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팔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예, 우리 한 목소리로 천천히 또박또박 받들어 읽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유대와 갑바도기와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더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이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한 주 잘 지내셨습니까? 예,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예, 건강 유의하시고요. 예, 늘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 지난주에 말씀 나눴던 거 혹시 기억나세요? 성령 충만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소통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말이 안 통하던 사람과 말이 통하기 시작하고, 예, 불통하던 관계가 소통의 관계로 바뀌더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성령님의 대표적인 사역은 교통하시는 사역이다 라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한 주 잘 소통이 되시던가요? <laughs> 불통하던 자녀들과 불통하는 남편과 좀 소통하셨습니까? 이 성령 충만에서 소통했다는 것은요, 곧 말이 바뀌었다는 거죠. 말이. 실제적으로 제자들이 말이 바뀌지 않았습니까? 제자들과 그 구경하러 온 수많은 지역에서 온 그 이방인들이 어떻게 소통하게 됐습니까? 제자들의 말이 자기 나라 말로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의 말이 바뀌게 된 거죠. 제자들의 말이 변화되었기 때문에 소통이 되기 시작했어요. 제자들의 성령 안에서 변화된 언어가 세상을 놀랍게 했다라는 거죠. 제자들의 변화된 언어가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증거하기 시작했노라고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만약 정말로 성령 충만하다면요, 우리의 언어가 바뀌게 될 거예요. 여러분 믿으세요? 예. 예수 믿기 전과 믿고 난 후에 말이 같아서는 안 되겠죠. 부끄러운 고백인데요. 어, 저도 남학생이고 또 뭐 이렇게 남, 남자애들 좀 이렇게 거칠게 놀지, 놀지 않습니까? 학창 시절에. 그러다 보니까 저도 아, 왜 어릴 땐 그런지 모르겠어요. 남자애들은 욕을 많이 해야 멋있는 사람인 줄 알고, 생각해보면 중학교 때 욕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영화를 잘못 봤습니다. 그 막 욕하는 영화를 보고 그게 또 막 멋있는 줄 알고, 그 또 주변 애들이 다 욕하니까 욕을 안 하면 말이 안 됐어요. 그런데 그때도 이제 모태신앙이니까 교회는 안 빠지고 열심히 <laughs> 다녔거든요. 근데 제가 인격적으로 제가 하나님을 스스로 찾기 시작하고 제 손으로 제 성경을 펴서 읽기 시작한 건 고등학교 때부터거든요. 고등학교 야간 자율학습을 저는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하셨죠? 그러면 야간 자율학습 시간이 뭐 네 시부터 열 시까지다 그러면 꼭 앞에 한 시간은 성경 읽는 시간으로 보냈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교회에서 시키지 않아도 기도도 하고 성경도 읽고 큐티도 하고 하다 보니까 뭐가 바-, 변-, 변하는가, 욕할 때마다 마음이 뜨끔뜨끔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 욕 안 했어요. 중학교 때는 <laughs> 그렇게 욕을 많이 하고 친구들하고 막 우닥다닥 하고 지냈는데, 말씀이 제 안에 들어오고 성령님이 제 안에 들어오시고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살기 시작하니까 그렇게 쉽게 쉽게 했던 욕 한마디 한마디가 할 때마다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부터는 욕을 안 하고 살았어요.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셔서 교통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말이 변화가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말이 바뀐다는 거는요, 곧 존재가 바뀐다는 말이에요. 존재가 바뀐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는 말은 나와 전혀 다른 어떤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는 말 그 자체가 나예요. 어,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인데 농담으로 이런 얘기를 한다? 아니요. 그게 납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온다 하잖아요. 그래서 이 말 속에는요, 그 사람의 존재가 담겨 있어요. 그 사람하고 잠깐 대화해 보면 이 사람이 무슨 얘기하는지에 따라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금방 파악이 돼요. 늘 주식과 비트코인 뭐 이런 것만 생각하는 사람은요, 한두 마디 하다가 세 마디째 비트코인 얘기 나옵니다. 늘 드라마만 보고 묵상했던 사람은 한두 마디 하다가 연예인 얘기 하더라고요. 마음에 가득한 게, 내 속에 가득한 게 말로 나와요. 그래서 이 말과 나는 다르지 않습니다. 내가 말하는 바가 곧 나예요.
그래서 말이 변화되었다는 건 뭐냐? 내 존재가 변화되었다는 거예요. 저는 제가 스스로 욕을 끊어야지 생각한 적은 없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친구한테 욕하는 게 그렇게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제가 바뀐 거죠. 말이 바뀌기 전에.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말이 변화된 사람, 즉 존재가 변화된 사람, 거듭난 사람이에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말하는 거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걸 모르다 보니 이 말하는 것 자체가 나다라고 생각을 안 하다 보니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신경을 안 쓰고 삽니다. 그냥 떠오르는 대로 막 말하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도 잘 따지지 않습니다. 어디서 그냥 들은 얘기면, 어, 재밌었던 얘기면 그냥 해요. 그게 덕스러운지 덕스럽지 않은지도 따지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말이 하나님 기뻐하실 말일지 아니면 내 속에 계시는 성령님이 근심하실 말일지 잘 고민하지 않아요. 특별히 가까운 관계일수록 그렇죠. 저와 여러분들이 대화를 나눈다면 저도 가면을 탁 쓰고 여러분들도 탁 가면을 쓰고 거룩한 얘기만 주고받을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가장 친한 친구랑 통화 세 시간씩 하실 때 그렇게 해요? 안 하시죠? 예. 그래서요, 여러분, 이 말 속에는 우리의 얼마나 많은 허물이 담기는지 몰라요. 야고보서 삼 장 집에 가서 숙제하듯이 꼭 읽어보십시오. 야고보 사도가 이 혀에 대해서 얼마나 신랄하게 비판하고 지적하고 있는지. 그래서 여러분, 한 가지 권면의 말씀을 드리자면 말을 줄이셔야 됩니다. 말 줄이셔야 돼요. 잠언에 뭐라 그러냐면요, 말이 많으면 허물이 없을 수 없다 그러죠. 말에는 허물이 담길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예수님이 아닌 이상 본질상 진노의 자녀요 원죄와 자범죄를 갖고 사는 죄인인 이상 우리의 말에는 허물이 안 담길래야 안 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앞에 서서 말하는 직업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정치인들, 연예인들, 목사님, 선생님 이런 사람들은요, 허물 잡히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더 조심해야 되죠. 여러분, 말수를 줄이십시오. 말을 적게 하십시오. 말을 적게 해서 손해볼 것은 거의 없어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거의 없어요. 말을 적게 해서 내가 손해보고 어려운 일 당할 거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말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그 나를 깎아먹어요. 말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내 허물이 늘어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래요. 말을 줄이세요. 그래서 여러분, 영성훈련할 때는요, 이 말 훈련이 빠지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영성 생활은 우리의 말하고 아주 직결되어 있거든요.
어, 수도원 하면은 무슨 천주교나 중세교회나 있을 법한 그런 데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날에도 수도원이 참 많아요. 어, 천주교 수도원은 당연히 많거니와 기독교 수도원도 있거든요. 여러분 기도원은 많이 가보셨어도 기독교 수도원은 못 가보셨죠. 그런 데도 있어요. 그리고 아마 방문을 신청하면 할 수 있는 데도 있을 겁니다. 원래 수도원 자체가 좀 폐쇄적이기 때문에 문을 활짝 열진 않지만 곳곳에 갈 수 있는 수도원도 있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신학교에서 신학생으로 훈련 받을 때 전도사님들을 몇 명씩 조를 짜가지고 기독교 수도원에 보내서 훈련하는 기간이 있습니다. 학업이 많기 때문에 바쁘기 때문에 오랜 시간은 못 가고 삼 일 정도 가서 수도원 가서 기도를 하는데요. 이박 삼 일 동안 쉬지 않고 하는 게 있어요. 입소부터 퇴소까지 이거를 끊이지 않고 이것만 합니다. 그게 뭘까요? 침묵이에요. 이박 삼 일 동안 아무하고도 말할 수 없어요. 심지어 기도도 소리내서 할 수 없고 복도를 걸어 다닐 때도 발 뒤꿈치를 들고 걸어 다녀요. 그게 뭐냐면 내 영혼을 그렇게 고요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말을 줄이는 것부터 영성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침묵하면서 미세하게 세미하게 들리는 그 하나님의 목소리만 들으려고 애를 쓰는 거죠. 침묵 속에서 영성을 훈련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유지하고 싶으시거든 말을 줄이세요. 말을. 말을 줄이셔야 돼요. 깊은 영성으로 기도하시기를 원하시거든 말을 줄이셔야 돼요. 우리가 하고 사는 대부분의 말들은요, 안 해도 되거나 안 해야 되는 말입니다. 정말 꼭 해야 되는 말은 몇 마디 없어요. 한번 따져보세요. 정말 몇 마디 없어요. 모두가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권면하건대는 깊은 영성으로 기도하고 성령 충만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말수를 줄이실 수 있기를 바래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가 수도원도 아니고 정말 입을 다 닫고 살 수는 없잖아요. 교제도 해야 되고 설교도 해야 되고 당연히 일상 속에서 말을 하고 사는 거죠. 그런 말까지 어떻게 안 하고 살겠어요. 그러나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나의 언어 생활을 점검하라는 거예요. 자, 오늘 아까 서두에서 제자들의 언어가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제자들의 말이 바뀌었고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제자들의 존재가 바뀌어서 제자들의 말이 바뀌고 그들의 언어가 바뀌었다고 했는데요. 무엇을 말하고 있었을까요? 제자들은 십일 절의 말씀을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자, 제자들의 언어가 변화되고 그 변화된 언어를 듣자 하니 무슨 말을 하고 있었는가? 하나님의 큰 일 말함을 듣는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제자들의 언어가 바뀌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선포하고 있었던 거예요. 누가 그랬대, 그 사람이 그랬대, 걔가 그랬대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일들에 대해서 은혜와 감사와 감격으로 선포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을 말하는 것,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이야기하는 것, 이게 뭐의 본질이냐면요, 이게 찬송의 본질이에요. 찬양은 무엇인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하신 일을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일들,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행하신 일들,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행하신 일들, 내 인생 가운데 동행하시면서 나에게 신실하게 역사하신 일들을 이야기하고 선포하는 것, 그 자체가 찬양인 거예요. 그래서요, 하나님의 하신 일을 선포하기 시작할 때, 이게 찬양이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그 일들을 선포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다스림이 그 가운데 임합니다. 찬양하는 곳엔 마귀가 떠나가고요. 사도행전 십육 장 묶인 게 풀리고요. 그곳에 하나님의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요. 하나님을 찬송하기 시작할 때. 여러분, 그래서 만나는 자리마다 모이는 자리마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얘기하냐? 예수 잘 믿어라 이런 얘기하지 마시고요. 엄마가 살아보니까 하나님 엄마에게 이런 일을 해주셨더라. 엄마는 평생 감사하지 않을 수 없어. 엄마가 너 키울 때 하나님이 이렇게 돌봐주셨더라. 엄마가 어려운 일 걸을 때 하나님 가까이 계시면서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고 찬송으로 힘주시고 기도할 때 위로해 주시더라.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일을 하셨는가를 선포하세요. 세상이 놀라기 시작합니다. 가장 파워 있는 고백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그 큰 일을 선포하는 것, 가장 위대한 고백이에요. 여러분, 설교 듣다 보면 어떤 이야기가 힘이 있게 다가오는지를 아세요? 경험된 이야기가 파워 있게 들어가요. 체화된 말씀이거든요. 저는 설교자이지만 제일 괴로울 때가 언제냐면 나도 할 수 있고 너도 할 수 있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종교적인 이야기를 그냥 여기 와서 읽을 때, 저도 알아요. 듣는 사람도 알아요. 생명이 없는 말이라는 걸. 말을 하고 있지만, 성경을 풀어서 말하고 있지만 사전도 보고 원어도 보고 히브리어도 보고 헬라어도 보고 주석도 보고 다 해서 써왔지만 이게 내 안에 체화되지 않은 말씀이 선포될 때는 냉랭해요.
싸늘해요. 힘이 없어요. 그러나 별것 아닌 것 같은 이야기에도 거기 내 경험이 담기고 삶이 담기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하셨던 일들을 경험적으로 알고 선포하면 힘이 있어요. 그래서 간증의 파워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간증 들으면 감동이 되시죠? 왜냐하면 그 사람 경험된 이야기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 자녀들에게 또 여러분들 남편들에게 우리 가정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큰 일을 선포할 수 있는 지혜로운 어머니 되시길 바랍니다. 드라마 본 얘기 하지 마세요. 뉴스에서 본 얘기 하지 마세요. 그건 내 자식도 뉴스 보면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한 일을 알려주세요. 저의 부끄러웠던 이야기 하나를 해드리고 같이 기도하길 원하는데요. 저는 신학교를 갔는데 신학교를 한 십 년 정도 가고 싶어 했어요. 그러니까 신학교 갔을 때 얼마나 좋았겠어요. 모든 수업 하나하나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사실 신학 수업이 재밌지 않거든요. 자는 전도사님도 많아요. 근데 저는 너무너무 사모했어서 그런지 정말 지루하고 따분한 수업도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그 새로 알아가는 게 너무 재밌고 신나고, 그래서 이 배운 거를 어딘가 가서 말하고 싶은데 잘 알지도 못하는 거 어디 가서 말하면 무식이 탄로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본가에 내려가서 제일 잘 들어주시는 저희 어머님께 갈 때마다 어머님, 어, 이런 게 있대요, 이런 게 있대요, 이런 게 있대요 막 자랑하듯이 이야기했어요. 어, 이런 신학자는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저런 신학자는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저런 신학자는 이런 이야기를 해서 이렇게 둘이 논쟁이 붙어 막 아는 걸 떠들었어요. 근데 그날 저희 어머님이 그 얘기를 다 들어주시고, 어머님도 이제 무슨 말씀하시냐면 그날 새벽에 은혜 받은 말씀, 큐티하고 은혜 받은 말씀, 그 주 설교에서 목사님 설교에서 은혜 받은 말씀을 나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순간 한 대 팍 맞는 것 같았어요. 깨달음이 왔어요. 저는 뭔가 새로운 걸 배워서 내가 가진 그 지식을 자랑하고 싶어서 누구는 이 말을 했고 누구는 저 말을 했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희 어머님은 오늘 만난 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누가 더 말씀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입니까? 말씀의 종이 되겠다고 신학 수업하면서 어려운 책 읽어가면서 배우고 있지만 사람들의 이야기나 주구장창 나열하고 자기 아는 거 자랑하고 싶어서 떠들어대는 그 전도사가 하나님 말씀에 사로잡혀 있는 겁니까? 아니면 지식도 없고 학식도 없고 병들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그날 만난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그 노모가 말씀에 사로잡혀 있는 겁니까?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그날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이 하나님 말씀 사모하는 일에 이 순수함이 사라지지 않을 수 있도록, 일평생 사라지지 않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경험한 하나님을 이야기해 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정이 이 오순절 다락방처럼 여러분들의 변화된 언어로 하나님의 행하신 그 크신 일이 선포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 안에 그런 이야기들이 끊임없이 샘솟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나의 존재가 변화되어지고 또 나를 통해서 우리 가정 가운데 회복과 부흥, 성령 충만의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면서 찬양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